12.3 비상계엄 관련 사건을 조사하는 특별검사팀이 2일 한덕수 전 총리 등 국무위원들을 소환했습니다. 특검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2차 소환 조사 전 혐의 다지기에 나선 모습입니다. 전현직 국무위원들이 서울 서초동 서울고검 청사로 출석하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. 한덕수 전 총리와 안덕근 장관, 유상임 장관이 이날 소환 조사를 받았습니다. 헌법에 따르면 대통령은 계엄을 선포하려면 국무회의를 통과해야 합니다. 윤 전 대통령은 지난해 12월 3일 국무회의를 긴급 소집하고 비상계엄 선포를 통보했습니다. 특검은 계엄 해제 국무회의에 참석한 이들을 조사하며 사건 전모를 파악하고 있습니다. 한 전 총리는 비상계엄 선포와 관련해 허위 문서 작성 의혹도 받고 있습니다. 특검은 한 전 총리가 위헌적 행위를 정당화하려 했다고 의심하고 있습니다. 이번 수사는 계엄 선포 직전 회의 참석자뿐만 아니라 불참자에 대한 조사도 포함됩니다.